여긴 에리어 제로 창공이다.
무슨 일이지?
흥. 그냥 높은 곳이 겁먹은 거겠지.
아, 그런 거였구나. 다 같이 날면 무섭지 않을 거야.
그게 말이 되나?
미친놈들이 남의 미라이돈 엄곡동에 간다.
어서 타.
야호.
창공에서 미라이돈 탈 수 있는데 얘네 왜 필요함?
또 오고야.
하, 내려오는 동안 두 번은 죽은 기분이야. 스스로 보래.
배라도 고픈가 보지. 그건 그렇고 학생회장은?
해치웠나?
없네 설마.
민나, 민나. 에리어제로 진짜 대박이야.
아, 살아남아 버렸나?
빨리 가자.
특성이 마이.
생체 인증 확인 vital 무사히 내 그거 다행이네.
흥 덕분에
현재 가능한 강화 방법은 난이도가 높.
비꽁건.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바로 내 이곳으로 오는 내 쪽에서는 해제할 수 없는 상황이야.
네 개의 잠.
그러니까 너희가 도중에 세워 각 시설에 그럼 건투를 빌게.
아, 모르겠고 그냥 해줘.
아, 저거 아니야? 박사님이 말했던 건물.
뭐였더라 완숙겠니?
관측 유닛.
흥.
뭐라는 기억력.
아니 이 정도는 누구라도.
어머 미친년 재수없는 것 봐.
우와, 고대유적인가?
고대라기에는
무사히 첫 번째 관측 유닛의 도 팔십칠 년 전 에리어 제로 조사에서 주
그래서 침대가 있구나. 우리도 힘들면.
그럼 잠금 장치를 해제해줘.
내가 왜 안 하면 어쩌라고. 지하에서 전화하는 것 빼고 할 수 있는 게 뭐 있냐고 먹밥 새끼야.
뭐야, 여긴 완전 엉망이네.
무언가가 날.
날 뛰었다.
Hello 어린 친구들.
으아, 박사님이었구나. 깜짝 놀.
놀라게 그거 미안하게 됐어.
여기는 어떻게.
응. 뭐가 어떻게 된 거야?
뭐 뭐노.
야메로 쿠다사이.
Hello 어린 어린 어린이 친구구 재부팅을 시작합니다.
뭔가 연결이 이상하지 않았어?
이상한 정도가
일부러 그런 거라면 정말 악취미네.
유아게임인 포켓몬에서 이런 연출을.
아, 아까는 미안.
그럴 리 없어.
뭐라 너.
잠금 제로랩으로 향해줘.
저기 보이는 웅장한 건물이 제로랩이다. 그래픽 기박아서 이 정도지 야숨 퀄리티였으면 올해의 게임 선정될 웅장함이다.
여기가 에리어제.
도착 보물에.
그건 그냥 교과서에 쓰여있던 거잖아.
미친 모란 하루종일 꼽주네.
Hello, 지금 너희 눈앞에 있는 건물이 바로 제로랩이야.
여기에 박사님이 계...
결정체에 둘러싸여.
에리어 생물의 능력을 변화 포켓몬이 태
다시 말해.
조용히 있어봐 페퍼. 테라스타로브는 에리어 제로의 결정체로 만들어진 거라는 뜻.
극히 일부만이 아는 네 개의 잠금 장치를 해제했다면 제로. 그렇지만 단숨에 밖으로 뛰쳐나가겠지. 너희 네 명이라면 단단히 준비한 다음 게이트를 열.
상대가 누가 됐든
하, 그거 든든하네.
최종 보스 등장인가. 이세카이의 미라이돈?
가족을 만나러 온 건가?
오 진짜.
거네모는 눈치가 없나?
근데 뭔가 좀 이상한데.
뭘 봐 이 새끼야.
음에 그래? 감동적인 재회가 생-
아니 대체 어- 그렇게 누가 봐도 불꽃
에 그르.
경험담인가요?
미라이 둘이 동료
녀석 뭐랄까 싫어. 음에이 너무 내가 배틀폼이 되면 안 미안.
박사 또 하나의 미라이
글쎄 박사님 말로는 안에서 나온다.
안 해서라. 우효.
둘러싸여 버렸어.
어떻게 봐도 우리의 이거 진심으로 위험.
수가 너 이게 다 미래.
녀석도.
그렇다면 이제 내 차례.
응, 잘 있어. 감금되어 있던 투로 박사를 만나러 왔다.
제로랩 내에서 생체 반응을 감지.
중딩 때 저 자세로 앉아있다가 카오 잡는 걸로 보여서 그 당시 가장 젊었던 과학쌤한테 개처 맞은 적이 있다.
슬립 모드를 해제합니다. 헬로이세 여기까지 자랐어.
이 새끼도 중이병 걸린 상태인가?
돌아와. 내가 데리고 있는 개 너의 영역 다툼에서 졌기 때문이었지. 너희에게 사실 나는 진짜 투로 박사가 나는 박사 에이아이에이 해우 진짜 박사는 관측 유닛 사호에서 있었던 사고로 더는 포켓몬에는 그 힘을 가늠하지 못해 몸을 던져 지킨 미라이돈이 건강하니 바클라벨 교장에게 나투로 에이아이 위세 너를 여 내가 도와줘 도와줘 오리지널 박사가 만든 타임머신을 멈추는 것.
방금 그 짓 한 거 보고 눈치 못 채는 건 얘 빼고 없을 듯하다. 타임머신 타고 이천십팔 년으로 돌아가서 비트코인 잔뜩 사고 싶다. 미래로밖에 못 간다면 삼 년쯤 뒤로 날아가서 군대 빼고 싶다.
봐, 이게 테라스탈의 힘을 이용해서 만든 타임머신이야. 타임머신을 바이올 어릴 적부터 좋아 바이올렛북을 대좌에 놓으면 타임머신을 멈출 수 있을. 그렇지만 머신을 멈추려 하면 내가 에이아이인 나이 그렇게 되면 단순한 팔대아지 무적의 에이아이지만 너와 포켓몬이 유대라면 그럼 각오가 되었다면 바이올렛북을 대좌 위에 놓아줘.
스카이넷인가요? 오늘 둘 중 하나는 죽고 가는 거다.
부탁할게 위세.
해저 투로 대 위세양님의 마지막 승부일 듯.
나를 꼭 쓰러뜨려줘.
캬, 이번 장 연출 지린다 진짜.
그리고 나 입국 방해하는 녀석은 이곳에서 쫓아내겠다.
뇌수 줄줄 흐르는 소리 여기까지 난다. 이것이 나와 너희 눈높이인가. 작은 고추가 맵다는 걸 맛도 못 느끼는 인공지능 따위가 알까? 얼른 이기고 쇳덩이 대가리 부숴버리자. 사실 급소당해서 한 번 처발렸었다. 혹시 모르기 합의띠나 난수대 비용으로 스락부터 깔고 시작하자. 아니 시작부터 마비 거는 건 좀 아니지 않나요? 암석봉인으로 스피드 감소시키고 마비는 풀어주자. 아 진짜 벌써 일격기 두 번 쳐맞았네. 사실 지진 맞고 저 타입 벗기 때문에 별 의미는 없더라. 제 타입 중 악타입이 있을 줄 알고 냈는데 바위 전기 타입이더라. 응, 실력이야 스톤 샤워도 아닌데 피해야지. 두 번은 못 피하지.
이놈은 전기 격투라 지근의 두 배다. 공떨 나이스. 한 대는 버티지 않 그런 건 없다. 묘두기도 지근거리기를 갖고 다닌다. 식은 버그 때문에 피가 안 달아 보인다. 저놈도 악마가 깃들어 있어. 지근거리기 유효타인데 먼저 맞으면 내가 죽는다. 러스터 캐논은 반칙이지. 어딜 쌍두형놈이 원턴킬을 노리려 하니 오만한 자네에게 스피드 감소 이러면 다음 선공 잡아서 마무리할 수 있다. 쟤는 물 타입이라 이기기 힘들다. 십 년에 한 번 터진다는 실력 발동. 스톤에지 썼으면 잡았을 듯. 손톱 깔기 스위퍼 등장이다. 위협으로 공떨 시켰는데 쟤는 특수형이 특성이 눈치 우기도 아니고 갑자기 일사 행동은 좀 당황스러울지도. 마지막 에이스 포켓몬인 무쇠무인이다. 부스트 에너지로 시작하자마자 자시안 마냥 물류의 의검 갖고 시작. 뭔데 곁들이기 갖고 다니냐. 겁나 강철스러워서 불꽃 엄니 박았는데 두 배들 안 떠서 당황함. 알고 보니 페어리 격투 타입이었다고 한다. 물리형인 것 같으니 윈디로 위협 한번 먹여주자. 이때까지도 강철복합 타입인 줄 알고 있던 본인의 쇠는 땅테라를 했고 테라버스트까지 잡아갔다. 뭐 어쨌든 깼으면 된 거 아니냐고.
이럴 수가.
스카이넷 울트론 별거 없네. 어벤져스 존 코너 아무나 다 할 수 있을 듯.
위쇄.
다 끝나니까 들어오네. 방간 메타임?
뭐야 이거.
가장 강한
당신 대체 정체가 뭐야?
지금까지 고마웠어. 드디어 타 그의 의지를 멈출 수 이렇게나 멋지게 크다니 기쁘구나 나의.
아빠가 아닌 거지?
지금까지 외롭게 해서 미안했다. 펩.
아, 아빠.
에엑 나니나니.
포켓몬 군단이 나오는 거야?
이건 설마.
감동적인 재회 눈치 없이 깨버리는 기계음 누구야?
이건 박사는 무슨 일이 있어도 타임머신을 멈추고 싶지 않은 놈이라.
에엥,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몬스터볼을 잡은 거? 너 혹시 뮤츠니?
미안하다 얘들아. 너희 힘으로는 불가능.
도망치라시는데 그냥 도망가면 안 되나?
니게로.
설마 타임머신에 타고 있는 사람들 기계적인 오리로 몰살당하는 진부한 스토리?
방해되는 자는 제거한다.
갑자기 초전포 꺼내는 건 선 넘었지. 뭐 어쩌라는 거야?
볼을 사용할 수 없잖아. 이러면 싸울 수 없는데.
진정황 던져서 아르세우스 마냥 잡아야 함?
우와, 이상한 전파로 방해하고 있어. 이건 해킹으로도 해제할 수 없는데.
도망치라며 어쩌라는 거야?
비겁하게 이게 어른이 할 짓이야?
머리샘 열매로 몬스터볼 상태 이상 풀어야 함?
안개가 걷혔소.
영역다툼 리벤지전이다. 나쁘는 모모사케 시작부터 도발 거는 게 수준급이다. 아니 뭔데 한배들이 이따구로 박히냐.
배틀폼으로 변했구나. 힘내 미라이돈.
테라레이드 뜀? 딜교 성립이 안되는데 이거 어떻게 이김? 누가 개배 짰는지 몰라도 중재는 좀 아닌 것 같다. 혹시나 했는데 영 점 오 배 딜 박힌다.
뭔가 위험한 느낌이 들어. 위쇄 어떻게든 버텨야 해.
놀랍게도 이 새끼도 기배에 버티기가 들어가 있다. 버티고 약점 보험 터뜨리면 충분히 잡을 듯.
잘 버텼어. 너라면 할 수 있어.
아쉽게도 도구 설정을 할 수 없어 약점 보험이 이회진?
할 수 있을 거야.
세상에 쓰러지지 않잖아. 이대로 가다간 위험할 거야.
저기 위세쿤 테라스타로브짱 빛나는 것 같지 않아?
위쇄 미라이돈 테라스탈로 끝내버리는 거야.
다른 거 오르지 말고 스피드만 오르면 된다. 어이 투로. 마지막 유언 정도는 남기는 게 어때? 넘어지는 포즈가 테라레이드 테라스탈 깨지는 포켓몬이랑 똑같은 모션이다.
해냈어.
폭주짱 멈춘 거야?
훌륭해. 약발이 설마 오리지널 박사의 최종 수단까지 도...
돌아온 거야.
그래 이런 결과는 최고. 에이아이 너희는 저 동료를 믿 할 수 있는 그 어떤 힘든 미래 자신이 고마워 위세. 아무래도 내가 존재하는 한 나 자신이 머신을 수복하는 시스 미안해.
그게 대체 무슨 말이야?
여기서 너희의 그 친구를 강해지기 위해 소중한 잡고 싸우면서 자신만의 보물을 찾 후후 그래 자 나도 너희처럼 나만의 보물을 찾고 싶어졌어.
보물.
타임머신 타임머신은 뭐 그러니 꿈에도 그러던 미래 세계로 여행을 떠날 생 이건 그저 내 눈으로 직접 모험에 가슴이 두근거린다는 게 이런 기 페퍼 지금까지 진실을 말해주지.
그럴 수가. 겨우 이제 만났는데.
오리지널의 감정을 그대로 이어 너의 아버지는 너를 진심으로 너를 진심으로 사랑했었다는 걸.
그런 얘기를 이제 와서 하다니 비겁해.
그러게 미안. 페퍼 미라이돈 그리고 위쇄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이제 작별이야.
아빠.
그럼 여기서 작별이구나. 자유로운 모 bon voyage.
사라져버렸어. 아빠.
페퍼 괜찮아?
어렴 그 녀석 가짜 내 이름을 불러. 가짜여도 마음은 진짜고 그러니까 나 미안 아직 잘 모르겠어.
응.
미라이돈도 슬픈가? 그건 그렇고 배틀폰 강하고 멋졌어.
드디어 눈치 챙긴 네모.
이렇게 큰 몸집으로
위세와 미라 팔대하는 이제 안.
응 맞아.
위세 넌 역시 대단한 녀석이야.
페퍼 저 분명히 미래에서 즐겁게 모험하고
응, 고마워 모란.
표정 보니까 왕따
저음극에 미안해.
위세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주동자가 누군지 알 것 같다.
그래 가자 집으로. 있잖아 있잖아.
왜 그래?
모처럼이니까 잠깐 다른 데 들렀다 가자.
나는 좋은데 나는 군것질에 한 표.
어이 위세. 아 정말 그래 알았다니까.